오늘은 단호박을 하나 샀어요. 사 점 팔 파운드가 나가네요. 이 단호박으로 단호박 먹거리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그 김영석 박사님 같으신 분은 아침마다 이 호박죽을 빼놓지 않고 평생 드셔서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신다 그러더라고요. 단호박 간식 만들어 볼게요. 호박 간식을 껍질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깨끗이 씻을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를 여기다 좀 뿌려가지고 좀 많이 할게요. 이렇게 뿌려서 한 십 분 정도 물에다 담궈 놓겠습니다. 깨끗이 씻어서 껍질도 같이 먹으려고 하니까. 이게 너무 단단해 가지고 칼이 잘 안 들어가요. 마이크로 오븐에다가 일단 살짝만 저기 익힐 거예요. 토탈 오 분으로 돌렸습니다. 이 호박은요 굉장히 딱딱해서 아주 자를 때 칼 조심해야 됩니다. 저는 지금 제가 자를 수 없어서 남편 찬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여보? 어, 호박 좀 잘라주시겠어요? 내가 딱딱해서 못 자르겠네. 네? 네. 제가 이제 이 껍질도 다 먹을 거기 때문에 두들두들한 부분이 있거든요. 요거를 좀 깎아줄게요. 당신 좀 이따 와야 되겠다. 이거를 안 깎았네. 요렇게 지저분한 부분, 요런 데를 다 잘라줄 거예요. 반을 먼저 잘라 볼게요. 너무 딱딱해요. 여보. 손 조심해요.
어, 괜찮아.
와, 너무 잘 익었네요. 진짜. 지금, 어, 오 분 했더니 아주 살짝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. 어, 요거를 이렇게 반을 잘랐어요. 또, 아, 잘 잘라지네. 아, 칼을 댄 다음에 망치로 이렇게 하니까 쉽네요. 호박 속을 팔게요. 호박씨를 수조를 사용해서 안에를 댈 수 있으면 이렇게 깨끗하게 찌꺼기 안 남게 이렇게 씨를 빼주세요. 수조를 빼면 <clears throat> 굉장히 쉬워요. 쉽죠 아주? 아, 씨가 엄청 들어있네 여기에. 말렸을 때 그 식감이 좋은 사이즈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지금 요 상태는요 살짝 한 오분의 일 정도 익은 것 같아요. 오분의 일 정도. 지금 눌러보면 들어가지도 않고 딱딱한데 이 상태에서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. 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양팍으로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또 너무 이게, 이게 얇으면 그 먹을 때 식감이 안 좋고 또 너무 두꺼우면 잘 마르지가 않아요. 채를 넣고 호박을 쪄볼게요.
살짝 찔 거예요. 너무 많이 찌지 않고. 뚜껑을 닫고 팔 분 정도 쪘어요. 이제 수증기가 다 나가고 식혀질 동안 한 삼십 분 정도 바깥에 놔둘게요. 이 찐 호박이요. 살짝 찌었는데 이 호박이 어, 이 상태로도 달고 맛있어요. 근데 이렇게 많은 거를 한꺼번에 먹을 수 없으니까 이걸 드라이해서 간식으로 먹으면 또 별미예요. 드라이 시킬 준비를 할게요. 이렇게 차례차례 넣으시면 돼요. 이게 단호박이라서 달아요. 그래서 설탕 같은 거 안 뿌리고 그냥 이 상태에서 말릴 거예요. 지금 굉장히 단데 이 상태에서 말리면은 더 이제 드라이 되면서 달아지거든요. 말리겠습니다. 맛있어요. 아, 너무 먹음직스럽다. 지금 먹어도 맛있어요. 하기, 만들기도 쉽고요. 네, 그렇게 어려운 거 없거든요. 이렇게 쪄서 저는 이렇게 하면서도 막 먹어요. 음, 달아요, 아주. 이게 거의 하나, 둘, 세 판, 그리고 여기 짜투리 이렇게 거의 네 개가 나오네요. 자, 이제 말리러 가보겠습니다. 건조기에 네 칸을 올려서 뚜껑을 닫고 시 저는 백오십 하겠습니다. 하씨 백오십이면은 섭씨 칠십 도 정도, 칠십 도 정도 돼요. 제가 네 시간 후에 다시 보겠습니다. 그리고 turn on을 하면 돼요. 이제 말리기 시작하네요. 소리가 나고 맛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네 시간 후에 만나요. 네 시간이 지나서 열어보겠습니다. 잘 익네. 음, 이거 보세요. 뒤집어 놓을게요. 가을에 수확한 감이나 사과를 이 건조기에다가 이렇게 쓸어서 말리면 그것도 별미겠죠? 사과를 말렸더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또 만들어 달라고 하면서요. 이제 호박을 열세 시간 건조기에다 넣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아까는 하기 전에는 여기 꽉 찼었는데 이렇게 줄어들었어요. 호박이. 설탕 일도 안 넣습니다. 이 단호박이 이렇게, 어, 건조되면서, 어, 원래 성분이 굉장히 달지만 더 단 맛을 보여주네요. 굉장히 달아요. 껍질을 깨끗이 이렇게 다듬어서 했잖아요. 껍질에는 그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페놀산이 함유되어 있대요. 이 페놀산은 이 껍질에만 있다고 그러네요. 근데 이것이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고 독성 물질을 제거해 면역력을 굉장히 강화시켜 준대요. 아이들한테도 너무 좋고요. 아이들이 과자 같은 거 단 거 먹으려고 할 때 이렇게 말려놨다가 이렇게 요거를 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미국에는 이 단호박이 일 년 내내 나오는데 특히 가을에 나오는 이 단호박은 더 달아요. 아주 싱싱하고 가격도 싸고, 그래서 요거를 저는 이렇게 아주 자주 이렇게 먹거든요. 이렇게 쓸어서 건조기에다만 넣어놓으면은 저절로 이렇게 깨끗이 말라요. 몸에 좋다고 하니까 아이들 간식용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아까 네 칸을 했는데 세 칸, 이렇게 세 칸으로 수북히 있었는데 이렇게 자리가 줄어들었어요. 이렇게 바짝 마르면서. 그리고 이게 딱딱하지가 않습니다. 먹어보면은 딱딱하지가 않아요. 굉장히 소프트하고 껍데기하고 안이 먹을 때 그 감촉이 똑같아요. 뭐 껍데기가 질겨서 어떻게 되는가 그러는데 단호박은 껍질채 먹어도 참 맛있고 딱딱하지가 않아요. 어, 처음에 이거 쓸 때 칼이 안 들어갈 정도로 이 단호박이 이게 딱딱하잖아요. 근데 이걸 요리를 하면은 하나도 안 딱딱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.